집에 오다가 어, 망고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새 망고 철이라서 망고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백 페소입니다. 많죠? 백 페소면 이천사백 원 됩니다. 필리핀에 사는 장점 중에 하나죠. 과일이 맛있고 싸다. 민서 아빠한테 와. 우리 민서
Akin na yung gamot.
약 들고 어디 가세요? 약 들고 어디 가세요? 또 잡아 던졌지 또. 아무거나 잡고 잡아 던지고.
Honey, you inside mo nga yan. Battle ito. Agi!
또 깨먹었어 또? 미소 또 깨먹었어 약병? 빨리 들어오세요 이 개구쟁이.
미수야! 미수야! Come here. Come here. Big Miso! Takbo! Takbo, takbo, Miso, takbo! Takbo! Ano na?
아유, 아유 이 개구쟁이 이거 약국이 좁아가지고 여기서 걸어 다니니까 아마 불편할 거예요.
Ito na na.
Go. Dance. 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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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ng.
Dance. Dance, dance, dance.
No! No! Danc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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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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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Po. Meron. Ano brown? Vigil? Pakulay sa buhok?
우리 이사가는 제일 큰 목적이 우리 미소 활동 공간이니까.
Wala kami po. Alvin na ano, Fran. Wala kami po.
Tugs, tugs, tugs.
Sige po.
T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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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gs.
Oh. Sige po, eighty-five. eighty-five po.
Magkano po?
eighty-five.
Ma'am? May ano po kayo? Um, household oxygen? Wala po kami, ma'am. Thank you.
Oy, where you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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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 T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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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gs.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뭐예요? 어디 가세요? 장바구니 들고.
우리 미소 이모가 와가지고 이쁜 새 옷을 많이 사왔어요. 미소 좋겠다. 옷 선물도 받고 우리 미소 좋겠다. 지금 저는 저기 집사람하고 우리 미소하고 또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기 에스엠 마시나이라는 데로 가고 있어요. 저희가 이사 오기 전에 살던 곳인데 그 근처에 비디오 은행이라는 곳에서 수표책을 만들었거든요. 요번에 수표책을 바꾸려고 지금 있는 데에서 은행에 가가지고 수표책을 바꾸러 갔더만은 그 수표책을 만들었던 지점으로 가야 된대요. 다른 데서는 안 바꿔준다네요, 수표책을. 그게 은행 간에 정보 공유가 안 되는 건지 뭐 이해는 안 되지만은 어쩔 수 없죠. 그 지금 예전에 살던 동네에 있는 은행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통장을 해지를 하고 우리 동네에 있는 은행 걸로 새로 만들려고 했는데 그것도 또 귀찮고, 그래서 오랜만에 바람이나 쉬자 생각하고 집사람하고 하고 있습니다.
Hi.
우리 새끼는 자고 있네요.
Eight years, di ba, honey?
마시나이란 데서 어?
We always go there every Sunday, eight years.
어, 진짜 그 몰에서 살다시피 할 정도로 자주 갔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가네요. 앞에 보이는 비디오 은행가 문이 지금 세 시 넘었는데 안 닫혀야 되는데. 수표책 바뀐 걸로 새로 신청하고 왔습니다. 아, 맞는데 한 이, 삼 주 또 걸린다네요. 그 수표책만 나오는데 이, 삼 주 뒤에 또 다시 와야 되네요. 집도 먼데 이거 귀찮네요 참.
two fifty.
이백오십? 이백오십 페소라네요. 아니 자기들이 필요해서 수표책을 바꾸면은 공짜로 해줘야지. 우리 그 수표책 받고 쓰지도 않았는데.
But we can still use this one, B D O to B D O daw.
음. Uwi o kain, ma'am.
Ikaw, gutom ka na?
Konti. McDo o Jollibee.
We go to sa Trigia eh. I order gamot. Ano oras na? Sabi ko three to four.
음. Gutom ako, McDo na lang.
McDo?
아, 그래서 Jollibee maraming tao. 우리 새끼는 배 안 고파요. 아, 주문을 기계로 하네.
Di ba?
가자.
They're watching.
오는 길에 크리스피 도넛 하나 사가지고 어, 또 저희 집사람 또 도넛 먹고 있습니다.
기완이. 음.
지난번에 도넛 안 사와가지고 안 사줘가지고 마음이 좀 그랬는데 기분이 그래도 괜찮네요. 많이 먹어라, 맛있나?
음.
가까워, 가까이 있거든요. 그래서 들른 김에 약도 사갑니다. 주유소 화장실 갔다 왔는데 막 오줌을 변기에다 안 싸고 바닥에다 싸는 건지 전부 다 찌릉내가 막 그냥 걸려가지고 좀 막히네요. 많이 막히진 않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막힙니다. 근데 옆에 지프니가 보이죠? 지프니가 원래 제가 듣기로는 뉴스 같은 데서 듣기로는 지프니 운행이 중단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요? 지프니가 계속 다니네요. 옛날부터 지프니 운행을 이제 금지시킨다고 얘기가 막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진, 진짜로 금지시킨다고 지프니를 없애겠다고 공언을 했거든요. 근데 어, 아직도 다니네요.